연말 랠리 계속 올 거다. 네, 여러분 반갑습니다. 비트캐쳐입니다. 십이월 에프오엠씨의 금리 인하 기대감이 커짐에 따라 전반적인 크립토 시장과 미증시도 의미 있는 회복세가 나오고 있는 가운데 미국의 대표적인 경제 보고서인 연준의 베이지북에서도 고용시장이 소폭 감소했다 하면서 절반 지역에서 지금 노동 수요가 악화되고 있다. 즉 현재 고용시장의 냉각이 계속해서 빠르게 하락하고 있다라는 얘기가 베이지북에서 나왔습니다. 그에 따라서 지금 금리 인하 기대감은 계속해서 높아지고 있는 상황이고, 이러한 흐름에 따라 어마어마한 약세를 보였던 비트코인도 지금 바로 엄청난 공포와 부정심리 속에서 기다렸다라는 듯이 시장을 리셋시키고 다시금 구십 케이를 회복하면서 현재는 구십일 케이에 위치를 하고 있습니다. 그리고 나스닥 선물 같은 경우도 이런 식으로 조정 이후에 V자로 강력한 회복세를 보이면서 시장이 다시 개인들을 털어내고 서서히 저가 매수세가 회복이 되는 모습이다. 그리고 이러한 흐름이 지속되려면 제가 볼 때 개인적으로 십이월 육일 다음 주 토요일이 너무나 중요합니다. fomc 직전에 마지막 물가 데이터인 피씨이 발표가 예정이 되어 있다. 그리고 피씨이 데이터 같은 경우는 파월이 가장 중요하게 보는 물가 데이터인 만큼 이 피씨이가 어떻게 나오느냐가 현재는 가장 중요합니다. 일단 피씨이가 현재는 구월 데이터가 발표가 되는 건데 이전 수치가 헤드라인은 이 점 칠 퍼센트 그리고 코어는 이 점 구 퍼센트로 나왔는데 월가의 주요 기관들의 예측 같은 경우는 이전 발표 수치와 거의 부합하면서 물가 압력이 상대적으로 제한적일 것이다. 만약에 이전 수치와 부합하는 데이터만 잘 나와준다라고 하면 현재의 확률처럼 십이월 에프오엠씨에서 금리 인하가 단행될 가능성이 매우 커질 수 있습니다. 왜냐하면 물가는 상대적으로 제한적으로 오르는데 고용시장이 빠르게 냉각되고 있다. 그러면 파월이 금리를 내려주는 결정을 할 수밖에 없는 그러한 흐름으로 서서히 분위기가 흘러가고 있습니다. 그리고 최근 미국 같은 경우는 산업 의료용 중국 제품 백칠십팔 개의 고율관세를 면제하는 조항을 일 년 추가 연장하겠다라고 하면서 미중 무역 갈등도 서서히 서로 타협하고 타결하는 긍정적인 흐름으로 지금 하나둘씩 불확실성이 해소가 되고 있는 국면으로 접어들고 있습니다. 그리고 너무나 중요한 소식이 들렸는데 최근 계속 논의되고 있었던 미국 대형 은행 규제 기관들의 보완적 레버리지 비율 완화 규정을 이번에 연준과 연방예금보험공사, 미국 통화금융청이 대형은행의 자본 요건을 완화했다라는 소식이 들렸습니다. 쉽게 말해서 보완적 레버리지 비율을 완화한다라고 하면은 기존보다 더 많은 국채를 은행들이 확보할 수 있고 그러한 영향으로 시장의 유동성이 공급될 수 있는 그러한 유의미한 효과가 발휘가 될 수 있다. 그리고 해당 적용과 함께 십이월 일일부터는 양적 긴축 종료가 예정되어 있고 만약에 십이월 에프오엠씨에서 금리 인하까지 단행된다라고 하면은 최근 단기적인 유동성 경색 부분이 완전히 해소가 되면서 분위기가 바뀔 수 있는 그러한 여건이 형성되고 있습니다. 그리고 글로벌 유동성에 너무나 중요한 일본 또한 지금 추경 재원 절반 이상을 지금 국채로 조달하겠다라고 하면서 전례 없는 국채 발행을 다카이치 총리가 시사를 했고, 다카이치는 성장해야 재정 건전하기 때문에 국채 엄청나게 발행해서 돈 찍어내고 경기를 부양하겠다. 즉 돈풀기 장세로 본격적으로 들어가는 흐름이 일본에서도 나오고 있다. 결국에는 지금 가장 중요한 세계의 유동성 축 어딥니까? 미국도 지금 장기적으로는 유동성을 더욱더 풀어내고 방출을 하려는 그런 움직임, 그리고 중국도 마찬가지로 내수 경기를 부양하기 위해서 어마어마한 부양 정책을 하고 있고, 여기에 일본까지 엄청난 부양 정책으로 유동성이 분출되는 그런 장기적인 매크로 흐름이 형성이 되고 있는 상황입니다. 그리고 가장 중요한 수요단인 비트코인 현물 이티에프 같은 경우도 지금 이틀 연속으로 유입세가 들어오면서 서서히 기관들이 시장에 복귀하는 모습을 보여주고 있고, 특히나 이더리움 현물 이티에프는 사 일 연속으로 유입세가 들어오면서 확실히 이더리움 현물 이티에프도 지금 분위기가 반전되고 있는 그런 고무적인 흐름입니다. 그리고 실제 시장이 지금 얼마나 저평가되어 있는지 대표적인 월가의 비트코인 간접 투자 주식인 스트래티지 가격을 보면 지금 스트래티지 가격이 비트코인이 하락한 것처럼 어마어마하게 폭락하면서 지금 로어 밴드 부근까지 돌파를 한 상황이다. 그만큼 지금 미국의 비트코인 간접 투자 주식도 엄청난 저평가 구간에 들어와 있다라는 것을 알 수 있고, 세일러는 현재 이런 변동성에 대해서 비트코인의 변동성은 결함이 아닌 고유한 특징이다. 그리고 이를 활용해서 문명을 발전시킬 수 있다. 이 산업이 오히려 이런 변동성이 있기 때문에 향후에 더 크게 발전할 수 있다라는 얘기를 해줬습니다. 왜냐하면 비트코인을 세일러처럼 오랜 시간 보유해보고 이 시장에 있어봤던 사람은 현재와 같은 변동성을 너무나 많이 경험했기 때문에 언제나 같은 패턴이었다라는 것을 너무나 잘 알고 있는 겁니다. 그리고 최근 제이피모건의 행보가 굉장히 수상한데, 제이피모건 같은 경우는 최근 마이크로 스트래티지 주식을 매도했다라고 밝히고 스트래티지 증거금 요건을 무려 오십에서 구십오 퍼센트까지 인상하면서 스트래티지를 엠에스시아이 지수에서 제외되도록 그런 분위기를 만들었습니다. 근데 이런 식으로 비트코인이 큰 폭으로 하락하고 나서 기다렸다라는 듯이 블랙록에게 비트코인 현물 이티에프인 아이비아이티 담보채권 발행을 발표를 했다. 왜? 그들은 항상 이런 식으로 시장을 하방 압력을 가중시키고 조정이 나왔을 때 이런 비트코인 관련 상품을 출시하려고 할까? 그리고 또 재밌는 사실은 시장이 폭락이 나오자마자 예측을 번복하면서 십이월 에프오엠씨에서 금리 전망 없을 거라고 했다가 지금은 다시 금리 인하 전망으로 선회를 했다. 그러면서 뉴욕 연은 총재를 포함한 주요 인사들의 발언이 단기 전망 수정에 영향을 줬다라고 지금 또 스탠스를 백팔십 도 바꿔버렸다. 그러면서 에스앤피 오백 또한 내년에도 강세를 보일 것이다 라고 하면서 무려 칠천오백 포인트까지 에스앤피 지수가 상승을 할 거다. 왜냐하면 그 근거는 에이아이 기반의 투자 확대와 중앙은행의 완화적 통화 정책으로 인해서 전반적인 자산 시장이 상승할 거다. 여러분들도 이번에 보셨겠지만 미증시가 상승했을 때 비트코인도 덩달아 수급이 들어오는 모습을 보여줬고, 반대로 미증시가 하락했을 때 비트코인도 큰 폭으로 조정을 받았던 것을 알 수 있다. 이런 식으로 만약에 미증시가 내년에도 확장되고 에이아이 강세로 상승한다라고 하면은 그러한 낙수 효과로 인해서 크립토 시장도 이십육 년에 랠리가 지속될 수 있는 그러한 선결 조건이 됩니다. 그리고 또 최근 엄청난 소식이 들렸는데 현재 시즌 종료 얘기가 나오고 있는 이 시점에 나스닥은 블랙록의 비트코인 옵션 한도를 무려 네 배나 확대 추진하면서 더 많은 기관들이 블랙록 옵션에 접근할 수 있도록 지금 방안을 추진하고 있다. 현재 지금 이러한 옵션 확대가 되면 중장기적으로 기관들의 자금 유입과 비트코인의 제도권 자산화를 촉진할 수 있는 그러한 촉진제가 되는데, 왜 하필 지금 시즌 종료다, 사이클 끝났다라는 지점에서 블랙록의 비트코인 옵션 한도를 네 배나 확대했을까? 여기서도 우리가 물음표를 던져봐야 됩니다. 그리고 블랙록 같은 경우는 전 세계 일 위 자산운용사이자 비트코인 현물 이티에프에서도 압도적 일 위를 차지하고 있는데, 블랙록의 래리 핑크가 언제나 강조했던 모든 금융은 이제 토큰화로 전환이 될 거고 금융의 패러다임이 토큰화로 변화될 거다라고 얘기를 했습니다. 실제로 지금 채권 시장에 블랙록의 토큰화 펀드가 압도적인 점유율을 차지하면서 일 위 자리를 가져가고 있고, 그 토큰화 시장에 지금 반독점을 하고 있는 네트워크가 지금 이더리움이라는 사실을 우리는 잊으면 안 된다. 근데 그럼에도 불구하고 지금 국제결제은행은 토큰화 머니마켓 펀드가 전통 금융시장의 리스크 증폭 우려가 있다라고 하면서 스테이블 코인 취약성을 확대시키고 뱅크런과 유동성 경색을 만들어낼 수 있다. 그러면서 토큰화 시장의 규제가 필요하다라고 또 부정적인 얘기를 하고 있습니다. 언제나 전통 레거시 금융은 말과 행동이 반대로 가는 시장에 부정적인 얘기를 하고 공포심을 조장하면서 뒤에서는 다 인프라를 깔아놓는 이러한 패턴이 언제나 반복됐다라는 것을 명심하셔야 됩니다. 그리고 태국에서는 국가 거래소 내에 비트코인 거래에 대한 양도세 영 퍼센트를 적용하면서 더 많은 사람들이 디지털 자산 시장에 뛰어들 수 있는 그러한 친화적인 규제안을 형성해 나가고 있다. 이러한 신흥국에서 친화적인 수용의 움직임은 계속해서 현재 진행 중인 상황입니다. 그리고 대표적인 이더리움의 strategy로 불리는 비트마인의 톰리 의장은 연말 랠리 계속 올 거다라고 하면서 최근에 잔혹한 육 주에도 불구하고 비둘기파적인 연준의 전환에 힘입어서 유동성 확대로 인해 십이월에 강력한 랠리가 예상된다라고 여전히 지금 bullish한 관점을 계속 고수해 나가고 있는 상황입니다. 몇 가지 on-chain 데이터의 흐름도 체크를 해보자면, 최근 어마어마하게 빠져나갔었던 스테이블 코인이 다시금 거래소로 유입되면서 엄청난 유동성이 다시금 비트코인이 폭락하자마자 저가 매수세로 들어오고 있는 모습을 보여주고 있고, 언제나 이런 식으로 국지적인 바닥 구간에서는 엄청난 스테이블 코인이 유입이 됐고 그 이후에 의미 있는 상승 랠리가 나왔던 것을 봤을 때 지금도 많은 분들은 시즌 종료다, 사이클 끝났다라고 하면서 시장을 떠나고 있지만 누군가는 그 위기를 기회 삼아서 어마어마한 유동성을 지금 시장에 주입을 하고 있는 상황입니다. 그리고 실제로 선물 시장의 미결제 약정을 보면 완전히 지금 과도한 레버리지가 청소가 되고 투기 자금이 완전히 시장에 삭제된 상황이다. 근데 시장에 이런 식으로 리셋을 하자마자 기다렸다라는 듯이 가격을 지금 반등시키고 있고, 언제나 이런 국지적인 조정의 막바지 구간에는 이런 식으로 레버리지를 청소하는 공포를 조장하고 나서 시장은 다시 의미 있는 모멘텀을 회복해줬습니다. 지금도 마찬가지로 가격을 엄청나게 패닉으로 떨어뜨린 이후에 시장이 청소되고 나서 다시금 세력들은 가격을 말아 올리는 같은 패턴입니다. 그리고 실제로 비트코인이 팔십 케이까지 하락했을 때 어마어마한 시장의 부정심리, 베어마켓에 대한 우려가 커졌고 공포와 지금 조롱이 난무했는데, 그러자마자 비트코인이 또다시 구십 케이를 회복을 해버린 상황. 그리고 중요하다 말씀드렸던 코인베이스 프리미엄 지표 같은 경우도 지금 바닥을 찍고 V자로 강력하게 상승하면서 아직 양수 구간에 들어오진 않았지만 기관들의 매수세조차 서서히 회복되고 있고, 이러한 힘에 힘입어서 구십 케이를 회복한 상황입니다. 그리고 가장 중요한 수요단인 비트코인 현물 이티에프의 주간 유입 흐름 같은 경우도 지금 바닥을 찍고 강력하게 상승하면서 다시금 양수권으로 이티에프 유입도 회복이 되고 있는 상황이다. 그리고 제가 중요하게 말씀드렸던 이 단기 하방 트렌드 라인을 확실하게 돌파 후 retest를 해주니까 구십 케이를 돌파하는 흐름이 나와줬고, 주요 저항 구간인 구십이 케이를 이번 주에 확실하게 돌파해서 안착해주는 것이 현재는 너무나 중요합니다. 구십이 케이를 돌파하고 안착해줘야 직전 매물대까지 지금 소화를 해주는 흐름이고, 구십이 케이를 돌파해주는지 여부를 여러분들이 잘 체크하셔야 될 것 같습니다. 그리고 현재 지금 dominance 같은 경우는 오히려 하방 추세를 돌파하면서 현재는 큰형님인 비트코인 쪽으로 전반적인 시장의 유동성이 쏠리고 있다. 원래 이런 식으로 조정 이후에 반등이 나오는 패턴에서 중요한 것은 비트코인이 먼저 강력하게 치고 올라가면서 dominance도 상승하고 시장의 유동성을 빨아들인 다음에 비트코인이 의미 있는 가격대에서 횡보를 하면서 dominance가 하락했을 때 다시금 alt로 유동성이 회복되는 그러한 이상적인 패턴으로 현재는 잘 가고 있습니다. 그리고 우리가 잘 체크해야 되는 주요 지지 구간은 최근 말씀드렸던 활성 실현 가격과 시장의 평균 단가라고 볼 수 있는 true market mean 가격인 팔십에서 팔십이 케이 부근, 이 구간을 지켜주니까 다시금 비트코인이 구십 케이까지 회복이 나왔고, 장기적으로 이런 강세가 유지되려면 이 두 활성 실현 가격과 true market mean 가격인 팔십 케이를 꼭 잘 지켜주는 것이 너무나 중요합니다. 그리고 상단에는 우리가 넘어야 될 산은 바로 구십삼 케이에서 구십오 케이 구간에 굉장히 강력한 매물대가 위치하고 있기 때문에 이 구간에 저항을 받을 가능성이 크다. 그렇기 때문에 구십삼 케이에서 구십오 케이의 대량 매물을 실현해줘야 다시금 비트코인이 백 케이를 시도하러 갈 수 있는 그러한 조건이 마련이 될 것 같습니다. 그리고 최근 비트코인의 엠브이아이브이 비율 같은 경우도 바닥을 찍고 다시금 의미 있게 회복을 하면서 시장이 조금씩 살아나는 분위기를 보여주고 있고, 장기 홀더의 실현손익 비율 같은 경우도 언제나 과거와 마찬가지로 이런 국지적인 바닥 지점까지 큰 폭으로 하락을 했다가 머지않아서 반등이 나오면서 회복을 했었던 것을 알 수 있습니다. 지금도 지난 엔캐리 조정장과 관세 쇼크로 인한 조정 수치만큼 장기 홀더의 실현 손익이 바닥을 찍어줬고, 그렇기 때문에 충분히 추세가 반전되고 모멘텀이 회복되는 그런 국면으로 진입할 수 있는 그러한 여건들이 마련이 되고 있습니다. 최근 폭락에서도 여러 번 말씀드렸지만 언제나 공포와 위기와 함께 기회는 찾아온다. 그러나 공포와 위기를 단순히 공포와 위기로 생각하는 사람과 기회로 생각하는 사람의 차이는 결국에 시간이 지나고 나서 성적표를 받게 됐을 때 확연한 차이가 납니다. 이번에도 공포를 잘 기회로 삼으셨던 분들은 지금 의미 있는 회복을 하셨을 거고, 시장을 욕하고 떠나고 사이클이 종료됐다라고 떠나가신 분들은 아마 또다시 후회를 하고 있을 거다. 근데 언제나 시장에 영원한 상승도 하락도 없기 때문에 언제나 시장은 골이 깊으면 또 산이 높다라는 거 이번에도 잘 경험하셨으리라 생각됩니다. 오늘 영상도 시청 진심으로 감사드리고 영상 도움되셨다 하시면 좋아요, 구독 눌러주시고 더 자세한 투자 전략 궁금하다 하시면 영상 하단 고정 댓글에 제가 운영하는 시황정보방 활짝 열어놨으니까 이쪽에서 시황도 잘 체킹하시면서 성공적인 크립토 사이클 계속 이어나가시기 바랍니다. 오늘도 시청 진심으로 감사드리고 여기까지 비트캐쳐였습니다.